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진도별 모의고사 제삼 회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십육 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번. 자, 정부는 독점 기업에게 조세를 부과해서요, 독점 이윤의 일부를 회수하려고 한대요. 이때 나타날 수 있는 현상으로 옳은 것은 몇 개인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우선 기역 보시면요, 독점 이윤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 조세를 부과하게 되면 생산량은 감소하고 가격은 상승한다. 여러분, 독점 이윤의 일정한 부분을 세금을 때리게 되잖아요. 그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가 있겠죠. 네, 이해 가시죠? 거기 이십 퍼센트 되니까 이게 영 점 이 이렇게 되면 파이에서 티에 이렇게 돼서 영 점 팔 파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윤극대를 추구하는 독점 기업 입장에서는요, 살짝 여기다 한번 해볼까요? 생산량이 있고 수요 곡선, 엠알 곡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엠씨 곡선이 뭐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하면 이윤극대 산출량에서 독점 기업이 얻게 되는 총수입은요, 엠알 이퀄 엠씨에서 결정되고 P가 결정되니까 이게 바로 총수입이 돼요. 거기다가 엠씨가 만약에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에이씨가 이렇게 있다라고 할게요. 그러면 총 비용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요 높이만큼이 에이씨 곱하기 Q 하니까 총 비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해 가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윤이 요게 바로 이윤이 되는 거죠. 이렇게요. 자, 그러면 요게 바로 이윤이 되고요. 이렇게 이윤의 일정 부분을 tax를 부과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일정 부분을 tax로 부과하면 여기서 일정 부분 내는 거니까 이윤극대 산출량은 변함이 없어요. 가격도 여기서 결정되는 거는 그대로니까 변함이 없어요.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틀렸고요. 다음 니은 한번 보겠습니다. 니은. 자, 생산량 한 단위당 백 원씩 조세를 부과하면 여러분, 생산량 한 단위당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면 백 원씩 세금을 부과하게 되면요, 비용 자체가 다 올라가는 거죠. 생산량 한 단위당 이렇게 하니까. 자, 다시. 그럼 이윤함수가 원래 티알에서 티씨를 빼는 거예요. 그래서 이윤극대 산출량은 어떻게 되냐면 이걸 Q로 미분하게 되면, 자, 요거 Q로 미분하게 되면 엠알인 거 아시죠? 엠씨인 거 아시죠? 요렇게 될 텐데 여기다가 지금 살펴본 것처럼 생산량 한 단위당 T에 거기 백 원, 이게 이제 백 원이 되는 거야. 백 원 이렇게 부과하게 되면 얘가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겠지. 자, 이렇게 되니까 원래는 엠알 이퀄 엠씨였는데 여기 상황에서 보면 엠알 이퀄 엠씨 플러스 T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엠씨가 이렇게 돼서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림을 그리진 않을게요. 그럼 엠씨가 올라가게 되면서 여기 나와 있는 에이씨도 올라가니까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생산량은 감소하고요. 이해 가시죠? 가격은 비싸지게 됩니다. 거래량이 줄어들게 되면서 가격은 비싸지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 가시죠? 오케이. 자, 다음 디귿 볼게요. 독점 기업이 매출액의 이십 퍼센트의 tax를 부과하면, 여러분 이건 식으로 어떻게 쓸까요? 자, 이거 똑같이 보시면 되는데 다시 볼게요. 디귿. 이렇게 너무 식에 얽매이지 마시고요. 결론은 되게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이윤이 있으면 티알에서 티씨를 빼는 건데요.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매출액의 이십 퍼센트의 tax를 부과하게 되면요. 여기다 이렇게만 쓸게요. 매출액 이십 퍼센트니까 T라고 할게요. 티알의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게 영 점 이 이렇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 가세요? 자, 그러면 요 이윤을 다시 한번 쓰면 티알을 밖으로, 밖으로 뺄게요. 일 마이너스 티에 티알 마이너스 티씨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윤극대 산출량은 요게 이제 새로운 이윤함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프라임을 붙이면 이걸 빵 이렇게 하게 되는데 여기 엠알인데 일 마이너스 티 이렇게 될 것이고 엠씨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엠알이 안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가격이 변하지 않는 게 아니라 당연히 수요 곡선과 엠알이 안쪽으로 가게 되는 거, 거래량이 감소하고 가격은 올라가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리을 볼게요.
리을. 자, 그러니까 이윤세를 부과했을 때 빼놓고는 다 영향을 미쳐요. 자, 독점 이윤에 이십 퍼센트 조세를 부과하게 되면 독점 기업이 앞에서 본 것처럼 이윤을 벌어들였잖아요. 거기에서 이런 식으로 야, 네가 이윤 벌었지? 거기서 이만큼 세금 내 해서 가져갔다 할게요. 요만큼 이윤의 일정 부분을 세금으로 가져갔다 할게요. 자, 그러면 독점 기업은 조세 부담을 소비자한테 아니요. 독점 기업의 이윤 얻은 거에 대해서 소비자한테 가격으로만 올리고 막 이런 걸 더 이상 할 수는 없고 얻게 된 이윤에서 세금을 내는 거니까 다 독점 기업이 부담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걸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생산량이고요. 이윤인데요. 이윤을 이렇게 나타낸 거야. 이윤함수. 자, 여기에다가 일정 부분 세금을 내세요 하면 얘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줄어드니까 이윤극대 산출량 이런 것들은 여기에서 여기 변함이 없습니다. 이해 가시겠죠? 자, 그 정도. 다음 미음 볼게요. 미음. 미음은요. 자, 독점 기업에게 일정한 고정 금액을 조세로 부과하게 되면 생산량과 가격은 변화하지 않는다. 여러분, 독점 기업한테 거기 보시면 고정 금액을 tax로 부과하는 거야. 그럼 이윤이 있잖아요. 티알에서 티씨를 빼는 거야. 그래서 이게 고정 금액이 이윤극대 산출량은요. 아니, 여기 보시면 tax를 만약에 T 이거라고 할게요. 백이라 해도 돼요. 백. 자, 아니면 이거 백이라 할게요. 티알에서 티씨를 빼고 거기다 백 이렇게 했다 합시다. 그럼 여러분 이윤극대 산출량을 정한다 그러면 자, Q로 요걸 미분하는 겁니다. 이렇게요. 자, 그럼 이윤함수를 Q로 미분하면 티알을 Q로 미분합니다. 이거 아시죠? 엠알입니다. 요거 티씨를 Q로 미분합니다. 엠씨가 됩니다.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빵, 빵. 오케이? 그래서 요게 영이 될 때 요렇게 되기 때문에 다시 정리를 하게 되면 얘가 엠알 이렇게 되고요. 얘가 엠씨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엠알 equal 엠씨 변함이 없어요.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그것만 정리하세요. 기역에 나와 있는 이윤의 일정 부분에 tax를 부과한다거나 미음의 고정금액 일정한 고정비용만 증가하는 겁니다. 이거를 그래프까지 해가지고 보셔도 되는데 그렇게까지 할 건 없어요. 그러니까 요 정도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 정도 보시죠. 다음 십칠 번. 요거는 그냥 간단한 문제네요. 등량곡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그래서 Q라고 쓸게요. 음, 그래서 노동과 자본 이렇게요. 거의 이제 Y라고 돼 있는데 일 번 보시면, 자, 두 요소 간의 노동과 자본이죠. 대체 탄력성이 클수록, 대체 탄력성이 클수록 이렇게요. 여러분, 대체 탄력성이 영이면 어떻게 됩니까? 등량 곡선이 L과 K라고 하면 L자 형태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다 점차 커져가지고요. 대체 탄력성이 무한대가 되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L과 K가 우하향하는 직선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대체 탄력성이 클수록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등량 곡선의 형태가 완만한 이제 이렇게 우하향하는데 볼록한 정도가 작아집니다. 곡선의 볼록성이 볼록한 정도가 작아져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죠? 다음 볼게요. 자, 두 생산 요소의 한계 생산이 모두 영보다 크면 등량 곡선은 우하향한다. 그쵸? 우리가 여기 보시면 노동의 한계 생산이 영보다 크고 자본의 한계 생산이 영보다 크고, 그럼 노동과 자본이 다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재화라는 의미가 됩니다. L과 K는 모두 정상 투입 요소가 돼요. 정상 투입 요소. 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우하향하죠. 자, 열등 투입 요소가 하나 있으면 어떻게 돼요? 쓰레기가 하나 있으면 그 효용함수에서도 합니다. 그러면 우상향 하겠죠. 이해 가시죠? 뭐 따로 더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다음 삼 번. 한계 기술 대체율의 체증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알다시피 원점에 대해서 만약에 볼록하다라고 하면 L이 있고 K가 있을 때 이렇게 있잖아요. 등량 곡선이. 그럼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크다가 이렇게 작아지잖아요. 아니 그러면 여러분 여기 보세요. 이게 A가 되고요. 여기가 B가 되고요. 그래서 엠알티에스가 엘케이가 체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 여기에서 봤을 때 요거는 볼록하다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죠? 자, 등량곡선은 삼 번이 틀렸어요. 체감이라 그래야죠. 등량곡선은 원점에서 멀어질수록 더 많은 산출량을 생산한다. 그렇지. 이렇게 원점에서 멀어질수록 이쪽으로 갈수록 Q가 증가하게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사 번. 등량곡선은 생산함수와 같다. 맞아요. 이게 생산함수인데 생산량이 일정한 노동과 자본의 배합을 등량곡선이라 하죠. 예, 그래서 이건 점수 주는 그런 문제입니다. 넘어갈게요. 자, 다음 십팔 번. 자, 완전 경쟁 시장에서 이윤 극대화를 추구하는 기업의 장기 비용 곡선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티씨라고 할게요. 티씨가 사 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여러분 우선 이렇게 생겼으면요. 평균 비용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사가 되고요. 한계 비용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사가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우리 생산량이 증가함에 따라 평균 비용이 어떻게 생겼는가를 봐야 되는데 사로 일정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일정하게 되면 이게 씨알에스 아니겠습니까? 규모에 대한 보수 불변. 자, 공부를 위해서 우리가 살짝 체크를 해보면요. 생산량이 증가함에 따라서 평균 비용이 내려가다가 일정하다가 증가하는 이런 형태를 보입니다. 그럼 얘가 이렇게 내려가는 영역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치? 요거는 아이알에스 이렇게 되고요. 얘가 요거 맞춰서 그릴게요. 평평하게 되면은 얘가 씨알에스 이렇게 되고요. 얘가 올라가는 형태를 보입니다. 그럼 디알에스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 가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규모의 경제가 존재한다는 것은 어디의 경우에 해당합니까? 라고 하면요. 요거야. 규모의 경제가 존재한다. 같은 말로 보셔도 됩니다. Economies of scale 해서 생산을 증가시킬 때 비용이 하락하면, 평균 비용이 하락하면 아이알에스 규모의 경제가 있고요. 요 경우는 규모의 불경제다, 비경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Diseconomies of scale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일 번이 틀렸고요.
장기 균형에서 균형 가격은 여러분 완전 경쟁 시장에서 얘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럼 단기에 관련한 것도 어떻게 됩니까? 단기. 원래 완전 경쟁 시장에서는요, 이런 식으로 장기 에이씨가 나와 있는 최저점이 바로 최적 생산량이고 가격이 여기서 장기에 결정됩니다. 롱런. 근데 만약에 여러분 이렇게 장기 에이씨가 수평이 돼버리면 얘가 지금 또 사예요. 사가 돼버리면 요 사가 바로 시장에서 결정되는 가격이 되는 것이죠. 한계 비용도 사가 되고요. 평균과 한계는 같고요. 오케이? 개별 기업들은 지금 완전 경쟁 시장이니까 시장에서 결정된 가격을 받아들이고요. 뭐 그 정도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그 생산함수 파트에서는 그렇게 어렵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나마 제일 어려운 게 생산함수를 주고 앞에 우리가 본 것처럼 W랑 R을 준 다음에 비용함수로 바꿔서 그 다음 한계비용, 평균비용 구하세요. 이게 가장 많이 출제가 됩니다. 완전 경쟁 기업의 총 비용 함수가 티씨는 Q에 대한 함수로 되어 있는데 거기 보시면 Q 마이너스 이분의 일 Q의 제곱 플러스 삼분의 일 Q의 삼승 플러스 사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기업은 이윤이 어느 수준 미만이면 단기에 생산을 중단하게 되는가? 여러분, 우리 요거 나타냈을 때 이렇게 표현하죠. 에이브이씨가 이렇게 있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요게 에이씨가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엠씨를 그리게 되면 엠씨가 각각의 최소점을 관통해서 지나가게 됩니다. 오케이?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이제 먼저 첫 번째 뭘 아셔야 되냐면 언제 조업을 중단합니까? 여기가 조업 중단점이야. A, 요게 조업을 중단하는 점이 됩니다. 중단점. 이해 가시겠습니까? 그럼 시장의 가격이 요거보다 밑에 있으면 문을 닫아버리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거기 문제를 보시면 이윤이 어느 수준 미만이면 단기의 생산 중단할까 그러면 가변 비용마저 충당하지 못하게 되면은 문을 닫는 거야. 만약에 시장에서의 가격이 이렇게 되면 우리 고정 비용의 일부를 충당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거 이해되세요? 한번 잘 봐보세요. 자, 잠깐.
자, 이게 비용이, 비용 구조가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게 티에프씨가 있고요. 티브이씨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업체를 운영하는데요. 총수입이 이렇게 생겼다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에 위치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랑 같이 비교를 해보면요. 이렇게 비교해보면, 자, 다시요. 요거 색깔을 좀 진하게 칠할게요. 얘가 총수입이야. 이렇게 총수입. 이게 티알입니다. 티알. 요거 티알. 그럼 여러분 티씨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티씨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면 티알이 이 면적이고 티씨보다 어떻게 됩니까? 그래요. 티알이 작아. 얼마나 작습니까? 이만큼. 이만큼의 손실이 발생합니다. 이해 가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게 영보다 작은 손실의 크기 이렇게 돼요. 자, 그런데 그런데 조업은 계속해도 돼. 왜요? 아니, 만약에 여러분 문 닫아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생산을 하다 조업을 중단하면 티에프씨만큼 날리게 돼요. 자, 여기다 정리하면 조업을 중단 시, 중단 시 손실은, 손실은 여기 나와 있는 티에프씨만큼 손실이 발생하게 되는데, 오케이? 근데 만약에 조업을 계속하게 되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조업을 계속하게 되면, 계속하면 손실이, 손실이 줄어요. 요만큼으로 손실이 발생하니까 요거보다는 티에프씨 핑크 색깔 면적보다는 작아집니다. 작아져. 자, 다시요. 여러분들이 손실이 발생한다고 해서 조업을 중단하잖아? 그럼 손실이 이 핑크 색깔 티에프씨만큼 다 날려요. 근데 조업을 계속하면 손실이 요만큼이니까 손실의 크기가 작아진다고요. 그럼 이 경우는 어떻게? 조업을 계속하는 게 낫죠. 그래서 따라서 정리를 하게 되면 조업을 계속하는 것이 예, 나, 낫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면적을 비교해 보면 선생님들의 월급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티브이씨보다는 요 면적이 티알이 더 커요.
오케이? 근데 티씨보다는 작네. 자, 그래서 여기를 잘 보시면 아니 이렇게 손실이 발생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손실이 발생하면 야, 문 닫아버리자. 아니요. 문을 닫을 게 아니고 티알이 그래도 선생님의 월급은 건질 수 있으니까 조업을 계속하는 게 유리한 선택이 됩니다. 이해 가세요? 여기까지는 다 알고 계시는 거야. 이거를 이제 Q로 나누면 에이브이씨보다 P가 에이씨보다 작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자, 무엇을 뜻합니까? 하면 만약에 언제 문을 닫습니까? 하면 이 총수입의 면적의 크기가 지금 이거잖아요. 이게 가변 비용까지는 이렇게 충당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손실이 핑크 색깔이 아니라 요만큼으로 줄어들었다니까요. 근데 만약에 총수입의 크기가 요렇게 됐다 할게요. 이렇게 작아 이렇게. 그럼 뭐야? 그럼 아예 문 닫는 게 낫지. 선생님 월급도 못 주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 경우에 얼마만큼의 이윤이 발생하면 조업을 계속하면 그래도 나으냐라고 하면요. 손실이 발생할 때 어디까지 봐줄 수 있는가? 이 고정비용 이 핑크 색깔 면적까지는 내가 참을 수 있다는 거죠. 이해 가세요? 조금 어려워요, 말 자체가. 음, 그래서, 그래서 여기 고정비용의 크기가 이거잖아요. 이거 사실 그게 이거예요. 생산을 안 하잖아? 이 고정비용만큼 날아간다고요. 그러니까 너 어느 만큼 손실을 감내할 수 있냐? 그러면 나 사십까지는 참을 수 있어. 근데 사십보다 손실이 더 커지면 지금 이때는 손실이 이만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고정비용보다 손실이 커지면 난 문 닫을래. 이렇게 된다고요. 자, 이 두 가지 할 수 있어요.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윤이 어느 수준 미만이면 단기의 생산을 중단합니까? 하면요. 총수입과 총비용 할 때 요 가변 비용까지만 건질 수 있으면 된다라고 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요 손실의 크기가 요 핑크 색깔 면적만큼 되면 나는 그것까지는 감내할 수 있다 이거예요. 한번 고민해 보세요. 이거 생각을 해 보셔야 되고요. 보통 우리 시험에서는 에이브이씨보다 P가 더 크면 조업은 계속하고 비록 손실을 볼지라도 그게 이제 제일 많이 나오긴 하는데 요것도 좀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볼게요. 이십 번.
기업은 이윤을 극대화하는 상황인데요. 에코매니아 제약회사는 코로나 백신에 대한 독점적 지위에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에 대한 수요 함수가, 여러분 이거 수요 함수 요 특성 잘 보셔야 돼요. P의 마이너스 알파 아니면 이걸 P의 알파분의 일 이렇게 하죠. 요 알파가 있잖아요. 요거 요게 탄력성입니다. 탄력성. 이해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알파가 되고요. 보통 마이너스 떼면 그냥 알파 이렇게 쓰면 돼요. 탄력성이 알파로 일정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때 마크업을 구하면 마크업이 뭐예요? 한계 비용, 가격을 한계 비용으로 나누는 겁니다. 한계 비용 대비 이렇게 가격을 얼마나 더 높게 부과할 수 있느냐 이거예요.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탄력성하고요 엠알과 P 관계 나오면 언제나 탁 떠오르는 게 있어야 됩니다. 알오 공식을 떠올려야 됩니다. 오케이? 알오 공식이 뭐예요? 엠알 이윤극대화 상황에서는 엠씨랑 같으니까 엠알 이퀄 엠씨 이렇게 보고요. P 일 마이너스 탄력성분의 일 이렇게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요걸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식을 표현하려고 합니다. 자, 요걸 정리하면 얘가 요걸 정리하면 P가 저렇게 있으니까 엠씨가 일, 이 내려가면 되겠죠? 이해 가시죠? 이게 이쪽으로 가면 돼요. 요거 다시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요거 다시 정리하면 P에다가 요거 탄력성분의 탄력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이거 이쪽으로 보내면 요 그대로 가면 되겠죠? 탄력성 마이너스 일 분의 일 엠씨가 일, 이 내려갑니다. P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럼 요거 다시 쓰면 어떻게 돼요? 탄력성 마이너스 일분의 탄력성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탄력성이 알파로 일정하니까 이거 알파로 대신 쓰면 되겠죠. 알파 마이너스 일분의 알파 이렇게요. 답은 사 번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은 문제인데요. 어, 요것도 왕년에 나왔던 기출문제인데 알오 공식을 잘 암기하기 괜찮은 문제고요. 이게 탄력성이 항상 알파로 일정한 특수한 경우잖아요. 잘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하시고요. 또 다음에 같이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